안녕하세요. 국가과학기술인력개발원에서 포용성장 과학기술 분야의 우수사례 인터뷰를 진행할 아나운서 차서윤입니다. 오늘은 연세대학교 작업치료학과 김종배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연세대학교 작업치료학과의 교수로 있는 김종배이고요. 저는 전공이 37년 전 다치기 전에는 연세대학교 상경대학에서 응용통계 데이터 사이언스를 했고, 카이스트에서 산업공학을 했으며, 다치고 나서는 저 같은 장애인을 위한 재활공학을 박사과정으로 미국에서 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께서는 갑작스런 사고로 인해서 연필조차 쥐실 수 없던 상황에서 지금 모교의 교수님으로 계시잖아요. 어떤 계기가 교수님을 이 자리에 서게까지 만들 수 있었나요?
예, 제가 조금 전에 저를 소개할 때, 저는 이제 계속 공부를 해서, 이제 대학 교수, 이제 특히 모교의 연세대학 교수가 되는 게 꿈이었어요. 그렇지만은 다치는 바람에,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연필도 쥘 수 없고 책도 쥘 수 없고, 그 당시에는 컴퓨터가 없는 세상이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진짜 모든 걸 다 포기했어야 됐죠. 그런데 이제 제가 다치고 한 5년 지난 뒤에 PC를 살 수 있게 되었고, PC를 살 수 있으니까 제가 손을 못 써도 뭐 이렇게 지금같이 막대기를 꽂고라도 PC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또 조금 지나니까 인터넷 세상이 되고, 또 조금 지나니까 우리나라에도 이제 저 같은 수동 휠체어를 밀 수 없는 이런 중증 장애인도 운전할 수 있는 이런 전동 휠체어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전동 휠체어를 타게 되니까 돌아다닐 수 있게 되고, 이동권이 생기고, 또 이제 컴퓨터가 발전하고 인터넷이 발전하고 하니까 제가 뭔가 작업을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때 다시 이제 그러면 제가 이와 같이 기술이 장애인에게 너무 중요하구나 해서 내가 이런 그 장애인들을 위해서 기술을 개발하고 그들에게 기술을 전해주는 그런 일을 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미국을 유학을 갔다 오고 어쨌든 그래서 박사를 하고 교수를 하다가 뭐 국립재활원에 와서 연구소 책임을 맡다가 어떻게 연세대학 교수로 8년 전에 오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 총장님이 저에게 이제 교수 임명장을 줄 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이게 다치기 전에 꿈이었는데, 그러다가 완전히 포기하고 잊어먹었었는데, 내가 내 옛날 꿈이었던 연세대학 교수가 되었네? 라고 이렇게 큰 감회가 있었어요. 근데 그걸 이룰 수 있게 했던 거는 아까도 말했지만은 이런 기술들이었죠. 예.
이런 기술의 발달이 또 교수님의 꿈을 이룰 수 있기까지 도움이 됐었군요. 정말 저였다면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기분이었을 것 같은데 이 자리에 이렇게 서 계시는 모습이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그리고 교수님께서는 다양한 보조기기를 개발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제 재활공학, 뭐 보조기 그러면 사람들이 너무 거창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이제 이런 기술들은 아주 간단한 것이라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이제 뭐 로봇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기술, 복잡한 기술도 있습니다만은, 지금 제가 제 몸에는 지금 손에 이렇게 끼고 있는 이게 제가 다치고 나서 1년, 2년 됐을 때 강남 성모병원에 있는 작업치료실에 계시는 수녀님이 저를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이 손에 차는 거를. 예, 그래서 저는 이쪽 손목도 전혀 못 움직이거든요. 손목을 받쳐주면서 여기에다가 숟가락을 꼽아서 밥을 먹거나 이와 같이 펜 같은 거를 꼽아서 이렇게 이제 쓸 수 있게 하는 이런, 이걸 이제 커프라 그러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수녀님의 이름을 붙여서 이걸 다니엘라 커프라 그럽니다. 그래서 다니엘라 커프를 1년에 한 두세 개씩 제가 소모를 합니다. 그렇지만 그 처음에 만들어진 본을 가지고 계속 만들어 쓰고 있거든요. 그게 보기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것이 있어서 저는 밥을 먹을 수 있고, 또 이거 가지고 제가 이제 또 운전도 합니다. 예, 운전도 하고, 하여튼 많은 걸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예, 그와 같이 지금 제가 여기, 이 지금 탭을 올려놓고 이렇게 이제 365 자유자재로 움직이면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거라든지, 뭐 하여튼 다양한 이런 간단한 것들이 되게 제 생활에는 큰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런 것도 있는가 하면 제가 지금 안고 있는 이 전동 휠체어, 이런 휠체어는 이제 휠체어가 단순히 이제 주행 기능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의자를 이렇게 포지셔닝을 좀 자유롭게 좀 진행할 수도 있고, 이런 다양한 기능이 있는 이런 전동 휠체어, 그리고 또 하반신이 마비해서 걷지 못하는 분들이 걸을 수 있게 하는 거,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래서 제가 필요한 뭐 체격용 경사로든지 이런 것도 개발을 했지만은 또 저보다 더 중증인 분들도 있어요. 이제 척수 손상을 입으면 저는 경수 5번을 손상당했는데 5번 이하로 다치면 저와 같이 이렇게 팔 이거 2두박근밖에 안 됩니다. 4두박근이 전혀, 3두박근이 전혀 안 되기 때문에 발꿈치를 이 상태에서 제가 전혀 펼치를 못해요. 펼치를 이제 그런데 이제 서울대 이상묵 교수님 같이 저보다 한 레벨 위를 다치면은 저는 경수 5번을 다쳤는데 그분은 경수 4번을 다쳤거든요. 그러면 그분은 나같이 이렇게 팔도 못 움직여요. 그럼 팔 이렇게 툭 떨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그분은 이렇게 팔을 여기다 이렇게 고정시켜놔요. 예. 그만큼 이제 차이였는데, 그래서 이제 저보다 더 이제 그 높은 레벨을 다친 분들을 위해서 이제 식사를 할 때 저는 그래도 손가락, 포크를 끼주면 제가 밥을 먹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 전혀 손을 못 움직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분들이 식사할 때 이제 이렇게 그 arm 두 개가, 우리 사람 두 팔 같이 arm 두 개가 나와서 한쪽은 젓가락, 한쪽은 포크를 이렇게 해서 먹여주는 그런 식사 보조 로봇이나 또 그런 분들이 뭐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아는 것 중에 이제 구족화가 분들이 많이 계세요. 구족화가란 말은 팔을 못 쓰기 때문에, 손을 못 쓰기 때문에 붓을 입에 물거나 발로 그리는 분. 예, 그런 분들인데 주로 입에 많이 물고 하시죠. 근데 입에 붓을 물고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예, 좀 100호짜리 같은 그림을 그리면 여기 밑에 나무 둥치를 그리다가 저 위에 있는 감을 그리려면 안 닿잖아요. 그러면 옆에서 누가 계속 이젤을 옮겨줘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불편하고 작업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붓을 물고 이렇게 스위치 근처만 갖다 대면은 좌우 상하 로테이션이 되게, 예, 그런 이제 전동이젤 같은 거, 뭐 그런 것을 만들었을 때 참 보람이 있었습니다. 예, 예.
정말 다양한 기기들을 개발을 하셨네요. 교수님께서는 또 미국에서도 공부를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장애인에 대한 미국과 한국의 교육 제도나 시스템, 또 환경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예, 제가 이제 미국 유학을 갔을 때는 한 20여 년 전에, 예, 그 당시에는 이제 한국에는 대학교의 장애인들을 위한 이런 뭐 어떤 시스템이 없었어요. 예, 없었는데 제가 미국을 가니까 미국 대학에는 장애인 지원센터라 해서 거기는 장애 학생 플러스 장애를 가진 직원까지 예, 포함해서 지원해주는 센터가 있었는데, 거기서 정말 학생 같은 경우에는 학업에 필요한 거라면 뭐든지 해줍니다. 예, 학업에 필요한 거라면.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랑 미국이랑 차이는 그런 것 같아요. 이것이 왜 필요한지, 필요한 것이 뭔지를 찾아서 그것을 하나하나씩 해결해 주는 방식이 미국은 그런 식으로 하는데, 한국은 그냥 그것이 필요한 거 이전에 뭔가 아, 이런 게 있다더라. 그러면 그걸 무조건 하나씩 해나가는. 그러니까 이제 소위 말해서 장애인에게는 가장 중요한 게 그 사람이 필요한 걸 정확하게 파악해서 그 필요한 것을 채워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분석이나 그런 근거 없이 다른 데서 뭐 한다 그러더라도 그냥 따라해서 뭐 하나씩 하는, 이러기 때문에 근본적인 해결이 잘 안 되는, 예, 그런 문제가 있고, 가장 미국하고 한국의 큰 특징은 지금 그런 전반적인 어떤 그 제도의 개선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진짜 장애 학생들을 위한 적극적인 지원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장애를 갖고 있는 학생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나 격려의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리 장애를 갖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이렇게 우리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사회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사람들과의 관계잖아요. 그죠? 사람들의 관계가 되게 중요한데, 우리가 관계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관계가 중요한데, 아무래도 자기가 이제 장애를 갖게 되면 위축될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면은 절대 위축되지 마라. 네가 잘못해서, 네가 실수해서, 네 잘못으로 네가 장애를 가진 것이 아니고 이것은 사회 구조가 잘못돼서 네가 장애라는 어려움을 겪는 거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제가 다치고 났을 때 37년 전에는 한국에 전동휠체어 파는 데도 없었고, 그리고 도로에 나가면 다 턱이었고, 장애인을 위한 교통수단도 없었고, 어디 가면은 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아무것도 못하고 집에만 있어야 되는 아주 심한 중증 장애인이었지만은 이제는 국가에서 이제 저에게 활동 보조인도 지원해주고, 그래가지고 이런 필요한 보조기기도 지원해주고, 그리고 우리 서울시에는 장애인 콜택시가 500대 이상 있습니다. 그런 택시도 지원해주고, 뭐 이런 다양한 지원체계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옛날보다는 저도 지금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근데 바로 그래서 우리가 장애인이라는 거는 영어로 disabled, 뭘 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되잖아요. 할 수 없게 된 것이 내 신체적인 조건 때문만이 그런 것이 아니다. 나의 개인의 필요도 사회가 채워준다면 할 수 있는 거다. 그래서 사회적인 문제로 봐야 되는 거다. 그래서 사회에 당당하게 요구해야 된다. 그거하고 한 가지는 그런 이야기 있어요. 우리 오늘 아나운서님이 제가 여기 펜을 떨어졌을 때 이렇게 좀 주워주세요 하면 주워주잖아요.
네.
그러면 기분이 어때요?
제가 주워드리면요?
예.
당연히 도와드려야 되는 게 아닌가.
예, 하고 또 남을 도와줘서 기쁘죠.
아, 또 기쁘죠.
예. 저는 어떻게 했어요? 예쁜 아나운서님이 도와줘서 저도 기쁘겠죠. 그런 마음도 있지만은 저는 아나운서한테 빚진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예. 그럼 누가 이익이에요? 저는 도움을 받는 사람이 되었고 우리 아나운서님은 이 펜 때문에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러면 아나운서님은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도움을 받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드리는 게 좋죠.
좋죠.
네. <laughs>
바로 제가 오늘 아나운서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을 되게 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주어달라고 한 이 행위를 통해서 도리어 제가 아나운서님을 좋게 만들어드렸다는 거예요. 이제 물론 좀 역설적인 건데 좀 그런 마음으로, 예, 그런 마음으로 당당하게, 요즘 어디 가다가 내가 가다가 이렇게 휠체어가 어디 이렇게 약간 빠졌어요. 그러면 좀 누가 지나가는 사람한테 밀어달라면 거의 100에 95은 다 즐겁게 도와줘요. 예, 도와줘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뭐야, 왜 장애인이 왜 날 불러? 그냥 가버리는 사람도 있겠죠. 예. 근데 가버렸다고 해서 기분 나빠할 필요 없어요. 왜? 그 사람은 그 사람 나름대로의 뭔가 이유가 있을 테니까. 그냥 그것 때문에 기분 나빠할 필요 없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도움을 청할 때 당당하라 이거예요. 내가 또 오늘도 남한테 도움을 받아야 되는, 그리고 남은 도와줘야 되는 이런 그걸 갖게 됐는데, 예. 이거에 대해서 도리어 좋게 생각하라 이거. 아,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이게 좋은 그 조건을 만들어주는 사람이다. <laughs> 도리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좀 당당하게, 예, 그렇게 살아가면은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예, 그런 식으로 제가 뭐든지 이렇게 좀 긍정적인 마음으로 내 스스로를 도우면서 나가면은 주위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게 되고, 예, 또 하느님도 도와주실 겁니다. 예.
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또 위축되지 말고 당당하게 요구하자, 이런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교수님의 말씀이 장애를 가진 학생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김종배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